아, 슬로우 걸고 이거 쓸 건데? <laughs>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제발. 자, 방 다시 봤어요. 근데 인원이 없다. 음, 어, 네 명? 어, 다섯 명? 아, 한 명 더 왔네. 삼 대 삼이네. 삼 대 삼 가죠, 뭐. 어. 삼 대 삼은 아마 원딜하면 멸망이죠, 그치? 어. 괜찮아. 일라오이 믿어요, 일라오이. 어. 킹왕짱 일라오이 챔피언 믿어봐. 일라만 좀 믿어야 돼. 이거 씨, 이게 스마트키가 안 돼 있어갖고 벌써부터 전멸 빼버렸네. 음. 에, 나는 뭐 블리츠한테 그렇게 잘 끌리진 않아. 아마도. <laughs> 어, 지금 블츠형 지금 인원이 지금 사, 세 명밖에 없어갖고 이거 못 끈다, 못 끌어. 어. 이렇게 도발하면 날 끌러 오겠지. 그 조이 형이 저격하고 일라오이가 들어오면은 맞고 나는 그거에 supporting 해주고, 어, 그러면 될 거야. 어, 그러면 적어도 음, 비벼지진 않을까? 저기 잘하는 사람이 많아도. 와우. 내 먹을 거야 이거. 어? 아유 뭐야. 어, 뭐 이거 궁이 왜 내한테 들어가냐? 나 일라오이한테 썼는데? 음, 이거 써주고. 변이 들어갔니? 어라? 다 죽었나? 일라형 보여줘. 어, nice. <laughs> Nice nice. 이거 피가 많은데 이거 죽어야겠지? 어? 오케이, 처형베이스. 솔라리 가자 이거. 음. 우리가 조이가 있어서 약간 사거리 쪽으로는 우리가 좀 유리하진 않구나. 저쪽에는 블리츠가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어. 여기 있니? 아, 저기구나. 와씨, 궁 맞았다. 아, 죽었음 일라오이. 아, 죽었네. 오케이, 잡았다. 저거 수면이야, 수면. 어라? 아니 미친. 어씨, 죽는 줄 알았네. 저기 사람들이 일라오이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 헐. 어, 이거 점멸 쓴다고? 아, 큰일 났는데 궁 있나? 에? <laughs> 궁 맞아버렸네? 우리 타워 밀렸는데? <laughs> 아, 역시 빡세네요 진짜. 어.
아, 보여줘. <laughs> 보여줘. <laughs> 일라오이의 무서움을 보여줘. 아, 이거 먹어야겠다. 아, 지금 먹지 말자. 어. 와, 저걸 죽네. 아이고야. <laughs> 빡세다, 빡세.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는데. 와우. 와우. 일라오이 졸라 세다. 나는 뭐 <laughs> 된 건데 뭐. <laughs> 나, 나 안 찍어. 오 초 남았죠. 나 일단은 맞고, 어. 처형이죠. <laughs> 아싸, 처형됐다. 철각공 나왔다. 철각공 하나랑 솔라리 가고. 어이구야, 이거 나 없는데 괜찮음? 어, 이러면 우리 손해인데. 나 이거 못 막는데. <laughs> 큰일 났는데. 어? 아이고, 룰루는 이속이 빨라요. 이십일 초 어떻게 막아야 돼? 어. 아, 아깝다. 큰일 났는데. 피가 우리 너무 빈찬데. 음. 에헤이. <laughs> 버텨, 룰루. <laughs> 너무 나에게 너무 고난을 주는 것 같은데. 룰루가 버틸 수 있는 일. 버틸 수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나 슬로우 걸 건데? 변이 걸 건데? 아, 슬로우 걸고 이거 쓸 건데? <laughs> 죽어줘 제발. 죽어줘 제발. 아, 변이 변이 걸고 요거 하고 나도 뭐 갈게. 잡아줘. 일라이 잡아줘. 내가 잡을게 그냥. <laughs> 아씨, 솔라리 쓰고 죽을라 했는데.
어? 그라가스, 어? 설마? 아, 근데 꼬랑지가 저 낙지발이 저기 끝에 있다. 어? 졸라 세네요. 아, 이게 내가 없으니까 치감이 안 되는구나. 너무 무시무시하지 않소? 어? 변이. 오케이. 이속 주고. 근데 나는 탱커라서 죽질 않거든. 어. 우리 아직 타워 못 밀었죠. 어? 이야, 큰일 났네. 아, 그래. 뭐, 이거는 뭐, <laughs> 이거는 일부러 죽으려고 뭐 끌려간 거나 다름없었으니까. 음. 와, 저 피 차는 거 봐봐. 잠깐만, 우리 치감 한 명 더 있나? 치감 네 밖에 없나? 아, 그렇네. 치감이 나밖에 없네. <gasps> 뭐야, 잠깐만. 야, 미쳤다. 어? 야, 저기, 그, 일라오이, 일라오이 딜이 이상해요. 어? 더블 킬. 혼자서, 혼자서 다 잡겠다. 피 적으면은, 이거 우리가 이기겠는데? 블리츠 뒤에 있네? 솔라리, 궁. 아, 살빈 잘못 걸었다. 아. 쉴드. 전멸, 쉴드. 아, 내가 끌릴게. 아. 아, 궁, 오, 야, 저걸 잡네, 근데. 어. 오, 블리츠요. 아, 이런. 음. <laughs> 일라오이 진짜 개사기다. 어. 찰싹찰싹 하니깐, 와, 죽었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저거 미니언이 죽나? 어, 미니언이 죽네요. 음. <laughs> 일라오이가 지금 무쌍하고 있다, 무쌍하고 있어. 와. 탱 가는 바람에 죽질 않아. 음. 게다가 나 일라 뒤에 있잖아요. 어.
지금 이러니까 <laughs> 봐봐, 이러니까 내가 일라 뒤에 꽁꽁 숨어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다니까. 음. <laughs> 이게 일라 형 쩔었다. <laughs> 일라 형 개쩔었다 진짜.